로마서 이 장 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 유대인이라 불리는 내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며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네가 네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네가 도둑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는 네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네가 신전 물건을 도둑질하느냐? 율법을 자랑하는 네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네가 율법을 행하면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하면 네 할례는 무할례가 되느니라. 그런즉 무할례자가 율법의 규례를 지키면 그 무할례를 할례와 같이 여길 것이 아니냐. 또한 본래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율법 조문과 할례를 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겠느냐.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아멘. 안녕하세요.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 그리고 강성성경연구원 여러분, 오늘은 로마서 이 장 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유대인의 죄는 무엇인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십칠 절 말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유대인의 능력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하나님을 분별할 수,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지식의 말씀을 주셨다는 것, 즉 우리에게 말씀을 허락하여 주셨다는 그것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것을 가지고 자랑하는 것이 있었어요. 우리가 전통적으로 유대인들이 자랑하는 것은 무엇이냐 했을 때 사복음서에 나타났던 것은 세 가지가 대표적인 것입니다. 첫 번째는 혈통을 자랑하였고, 두 번째는 율법을 자랑하였고, 세 번째는 성전을 자랑하였죠. 근데 이 모든 것도 그들에게 자랑할 것이 아님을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얘기해주고 이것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심으로써 그들의 죄를 들춰내셨었죠. 자, 오늘 본문에서는 이 세 가지하고도 연결되지만 특히 이 혈통적인 것과 율법적인 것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혈통적인 것보다는 오히려 율법적인 부분, 지식적인 부분에 그들의 자랑이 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유대인이라는 것은 누구입니까? 이제 우리가 역사를 알고 있으면은 제이 성전 시대 이후에 나타난 모습을 통해서 이제 유대인이라고 불리우는 자들이 혈통을 유지했던 유대 족속과 베냐민 족속, 이 족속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근데 이들이 무엇을 만들었어요? 유대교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들이 이제 제이 성전 시대 이후에 만든 것이 바로 유대교거든요. 그래서 이 유대교인들로 살아있는, 살게 되는 유대인이라 불리우는, 즉 그들이 정한 전통과 규례를 어, 가지고 그들의 삶의 모습을 정의하는 그런 모습을 사는 것이 바로 유대인이라 불리는 거였죠. 그것은 결국 무엇에 의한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의한 거였어요. 율법에 의한 거였어요. 그래서 결국은 이 하나님이 율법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자랑했어요. 그리고 나서 무엇이었냐면 바로 이 율법의 교훈을 받고 이 율법의 교훈으로 가르치는 것을 자랑했어요. 율법의 교훈을 받는 것과 이 하나님의 뜻, 이 교훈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지극히 선한 것이 무엇인지 불변한 것을 알고 무엇하는 자가 됐어요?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 속에 있는 자로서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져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는, 즉 이것을 분간하고 가르치는 것. 그래서 총 다섯 가지를 들 수 있어요. 첫 번째, 유대인이라는 걸 자랑했고요. 유대교라는 걸 자랑했죠. 이 유대교가 가지고 있는 율법 가짐을 자랑했고, 이 율법은 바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었어요. 하나님의 지식 주심을 자랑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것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불간할 수 있는 것을 자랑했고 가르칠 수 있는 걸 자랑했어요. 결국 전부 뭐에 대한 거예요? 이 지식적인 것에 관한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것에 관한 거예요. 그래서 이들은 분명히 알고 있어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고 있어요. 그것이 지금 그들의 자랑 안에서도 드러나죠. 근데 아는 것과 무엇이 달랐어요? 로마서의 중요 주제인 신행일치하고는 달랐어요. 이십일 절을 봅시다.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내가 내 자신은 가르치지 않느냐? 이 가르침을 얘기하면서 너는 왜 이 가르침에 따르지 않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내가 어떻게 도둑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고 얘기하면서 어떻게 도둑질할 수 있지? 간음하지 말라는 내가 어떻게 간음하지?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내가 신전 물건을 도둑질하느냐? 우상은 가증한 것이어서 만지지도 보지도 말아야 되는 것인데, 상대도 하지 말아야 되는 것인데 무엇하는 거예요? 이것을, 이것을 도둑질했다는 건 뭐예요? 이것을 가지고 내 배를 불렸다는 거예요. 오히려 내가 이것을 조장했다는 거예요. 굉장히 말 그대로 정말 가증한 거거든요. 율법을 자랑한 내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그래서 결국 너희들이 무엇 했냐는 거예요. 하나님을 욕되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욕되게 한다는 거에 이 이십사 절 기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자, 이거에 대한 역사적 배경을 설명을 하면은 하나님께서 이사야서 오십이 장 오 절의 말씀의 인용인데 이 말씀을 하실 때 왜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이 모독을 받으셨냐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 우리가 구약 성경 혹은 이들의 표현대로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가지고 이 지식 안에서 하나님이 무엇을 선언하였냐면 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기준을 따르는 자에겐 복이요 따르지 않는 자에게는 화가 있을 거라는 것을 분명히 얘기했어요. 그런데 어떤 일이 생겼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것을 어겼어요. 이 위에 이 모습이 고스란히 드러났어요. 율법을 알고서도 지키지 않았어요. 그래서 무엇을 받았어요? 징계를 받았어요. 자, 징계를 받는 이 모습이 이방 사람들 눈에는 무엇으로 보였냐면 하나님을 믿는 자가 징계를 받는구나. 하나님을, 그래서 결국 하나님이 그 능력이 비천하구나. 우리 신이 더 뛰어나구나. 그래서 하나님을 무시하는 그런 결과를 낳아왔어요. 그것이 바로 이사야서 오십이 장 오 절에서 지적하시는 것이고 그 오십이 장 오 절 전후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하시냐면 이 부분이 중요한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회복시키실 것을 선언하시고 회복시키세요. 그것이 이제 에스겔서와 연결돼서 무엇을 위해서 회복시킨지를 가르쳐주고 있는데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위해서 회복시키세요. 이 얘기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회복될 만한 어떤 능력도 어떤 자격도 어떤 여건도 어떤 주장도 있을 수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하나님의 거룩하심, 이 모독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거룩하시담을 드러내기 위해서 우리를 회복시키시는데 그 회복의 역사가 있음을 선언하는 말씀이 바로 오십이 장 전후 문맥에서 선포되고 있는 말씀이고 그것이 에스겔에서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위한 것이라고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줘요. 그 안에서 결국은 우리가 무엇을 보냐면 하나님의 은혜를 보게 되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은혜를 이제 이 내포하고 있는 말씀이라는 거 우리가 기억하면서 이 말씀을 봐야 돼요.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의 교훈이 뭐냐는 거예요. 너희들이 알면서도 행하지 않음이라는 거예요. 알면서도 거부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너희들이 보이는 모습은 안다고 하고 행한다고 하지만 그것이 어떤 것이란 거예요? 외부적인 모습으로 겉모습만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형태만 그렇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것을 이 위의 말씀에서 얘기하는 것은 것과 연결하면 뭐냐면 내가 아는 것이 내가 행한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진행일치가 안 되는데 내가 아는 것으로 내가 의롭다는 생각을 하고 사는 거예요. 이것은 다르거든요. 이것은 완전히 달라요. 그러면서 로마서 말씀은 우리에게 결국은 무엇을 향한 교훈으로 주냐면 이, 이 지금 이 시점에서는 어떤 얘기를 하고 있어요? 내가 아는 것을 바로 행하지 않음으로 오히려 하나님을 모독하는 너희들이 죄를 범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줘요. 근데 이것은 우리에게 항상 나타나요. 우리가 안다고 해서 다 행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우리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더 못 행함을 고백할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우리는 성경 속에서 알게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지혜를 회복했지만 무엇이 없어요? 어떤 능력도 없어요. 선을 행할 능력이 없어요. 그런데 성경은 무엇까지 가르쳐주냐면 그 선을 행할 능력이 어떻게 우리에게 오는지도 가르쳐줘요. 그래서 우리는 그, 그 은혜까지도 우리가 살펴봐야 돼요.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은혜. 그걸 바라보면서 우리가 지금 현재 잘못 해석하고 있는 부분이 무엇인지를 보는 거거든요. 그것이 바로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해서 다시 설명해 주는 거예요. 안다고 하면서 아는 것을 지혜로 여기는 거. 내가 깨달았다는 것을 지혜로 여기, 의로 여기는 거. 근데 그것은 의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은 겉모양이라는 거예요. 자, 내가 율법을 행하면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하면 내 할례는 무할례가 되느니라. 자, 할례라는 것은 외부적인 행동이에요. 그래서 여기 이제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에서 분명히 대조로 이런 게 표면적, 이면적이죠. 표면적이라는 건 outwardly예요. 밖으로 드러나는 것이에요. 이면적인 것은 뭐예요? inwardly예요. 내면적인 거예요. 그래서 할례를 받았다는 것은 외적인 표현에서 분명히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 할례의 올바른 의미를 우리가 행하지 않으면은 그것은 무할례나 마찬가지인 거죠. 그런즉 무할례자가 율법의 규례를 지키면 그 무할례는 할례와 같이 여길 것이 아니냐. 오히려 그렇다면 외적인 모습이 아니라 이면적인 이 실질적인 변화, 실질적인 행동의 역사하심이 없으면은 우리가 무할례나 마찬가지인 것처럼 외부적으로 무할례의 자이지만 율법의 의를 완전히 이루는 그 내적인 행동, 내적인 모습의 변화가 있으면 오히려 할례와 같이 여겨지는 것 또한 올바른 이치 아니냐. 또한 본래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율법 조문과 할례를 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너희를 정죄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래서 오히려 이 내적인 것과 외적인 기준이 온전히 이루어진 사람은 오히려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분명하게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무엇이다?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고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왜? 바로 하나님께서 판단하시는 거기 때문에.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그래서 이 모든 것을 판결하실 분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얘기해줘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결국은 이렇게 연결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거를 어떻게 회복시키느냐, 무엇으로 회복시키느냐, 우리는 어떻게 이 구별됨, 거룩함의 구별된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느냐. 이것을 앞으로 로마서는 우리에게 가르쳐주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 유대인의 죄는 무엇인가, 이방인의 죄는 무엇인가, 이 죄에 대해서 삼 장 이십 절까지 쭉 나갈 건데, 이 모습은 굉장히 예, 우리에게 놀라운 어떤 그런 프로세스를 보여주는데, 우리가 병원에 가는 것과 똑같아요. 우리가 병원을 진단할 수 있는 것은, 병원에 가서 병을 진단할 수 있는 것은 여러 가지 이제 기계적 장치들을 사용하죠. 검사적인 장치들을 사용하고 검사적인 그 절차들을 사용하죠. 그래서 그 검사를 통해서 우리가 병명을 분명히 알 수 있게 됐어요. 근데 병명을 알게 되었다고 해서 병이 다 고쳐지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 병을 고치는 방법은 또 의사에 따라서 병원에 따라서 달라요. 때로는 실패하는 것이 있고 성공하는 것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지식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주신 지식을 통해서 죄의 문제에 대해서 진단이 됐어요. 근데 지금 유대인들이 찾은 해법은 뭐예요? 진단은 됐는데 치료 방법은 자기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치료를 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결국 그것이 무엇으로 갔어요? 예수님을 거절하는 것으로 갔어요. 하나님의 치료 방법이 유일한 방법인데 그것을 거절하는 것으로 갔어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각자 자기가 원하는 치료 방법을 개발하면서 또 자기가 원하는 방식대로 살고 싶어해요. 그것이 때로는 우리가 봤을 때는 나는 그냥 치료를 거부하는 것처럼 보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성경은 무엇을 가르쳐줘요? 완전한 치료자, 완전한 회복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쳐줘요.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는 것이 우리가 회복되는, 새로워지는 길임을 가르쳐줘요. 그래서 평생 예수님과 이제 함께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자, 우리가 죽을 불치병에 걸려서 완치되는 방법을 알았는데 우리가 그것을 거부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이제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사는 것을 아, 아 이제 나는 아무 자유도 없이 이제 아무것도 못하는 그런 제한된 그런 세상에서 살아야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나요? 여러분들 환자들 한번 보세요. 불치병에 걸리셨다가 회복되고 그 회복된 모습을 유지하면서 사는 사람들을 보세요. 그들에게 기쁨과 감사가 있지, 그들에게 정말 이제 나는 더 이상 자유가 없어 그러면서 옛날에 즐기던 술, 담배나 아니면 문란한 생활들을 꿈꾸는 걸 보게 됩니까? 전혀 아니거든요. 생명의 그 모습은 예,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의 놀라움을 우리에게 항상 선물을 해줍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거든요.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이에요. 우리가 앞으로 정말 우리를 진단하시고 우리를 고쳐주시는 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역사하심, 이것을 계속 바라보면서 로마서 말씀을 함께 묵상했으면 합니다. 자, 본문 묵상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이 가진 특권과 능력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주신 지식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신 지혜가 있다는 거였어요. 근데 유대인들은 어떠한 죄를 지었나? 알면서도 행하지 않았어요. 알면서도 행하지 않았어요. 잘못된 방법으로 살았어요. 유대인들의 이러한 죄는 어떤 상을 보여있습니까? 오히려 하나님을 모욕하는, 하나님께 대해서 하나님이 모독받는 데까지 이르렀어요. 오히려 죄를 더할 뿐이에요. 더 큰 죄를 질 뿐이죠. 하나님은 무엇을 감찰함을 보여줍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내용을 온전히 행하는 것을 얘기를 하세요. 근데 우리가 이제 근데 이십사 절에서 은혜의 역사를 우리가 주목해야 된다는 건 무엇이었냐면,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없는데 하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지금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잘못된 처방전을 가지고 행하던 유대인들에게 바른 처방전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에게도 동일해요. 우리가 때로는 잘못된 처방전을 가지고 세상을 사는 것 같은 모습이 많아요. 근데 하나님은 로마서는 지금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줘요? 바른 처방전을 가르쳐줘요. 그리고 그것을 인정하고 의지하게 만들어요. 그 안에서 우리가 회복되고 새롭게 됨을 경험하게 만들어요. 결국 누가 하신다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다고요. 중심 사상을 봅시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시면서부터 이스라엘은 놀라운 은혜를 받게 된다. 출애굽 과정에서 제사장 나라로 선택하시고, 이 출애굽에서 제사장 나라로 선언하셨다는 것은 이건 너무나 놀라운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아, 참 이 출애굽 말씀이 내년에 우리 보게 되면 정말 기대를 많이 하셔도 될 거예요. 모든 민족을 구원의 묘상으로 삼으셨어요. 그러나 그들은 자기 민족의 우월성만 믿고 하나님께서 자기 민족만 사랑하신 것으로 착각하였어요. 그들은 이방인들을 사람 취급도 하지 않으므로 그들에게 주어진 사명을, 사명을 망각하고 말았어요. 여기에 바울은 온 인류가 믿음으로 의를 얻어야 할 필요성을 말하면서 이방인, 유대인, 온 인류 모두가 죄인임을 지적하였어요. 그중 유대인의 죄를 삼 단계로 지적합니다. 첫 번째 부분은 하나님과 유대인과의 법적 관계를 통해서 그들에게 주신 율법에 따라 정죄가 된다는 내용이에요. 두 번째는 하나님에 대한 유대인의 무책임한 죄를 지적하시고, 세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을 배반한 유대인들의 죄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중심 사상을 봅시다. 첫 번째, 유대인들은 다섯 가지를 자랑했어요. 유대인됨, 하나님, 율법, 그리고 율법을 배우고 가르치는 거. 이렇게 다섯 가지를 자랑한 거예요. 다시 한번 확인합시다. 유대인됨을 자랑하였고, 하나님을 자랑하였고, 율법을 자랑하였고, 율법을 배우는 것을 자랑하였고, 율법을 가르치는 것을 자랑하였어요. 이, 이 지식이 너무나 놀랍거든요. 우리 교회에서도 정말 이것이 어떻게 어떨 때는 보여요. 배우는 것 자체가 너무 즐겁고 너무 행복할 때가 있고, 가르치는 것 자체가 너무나 배우, 행복하고 기쁠 때가 있어요. 근데 이것이 자기 자랑으로 넘어가는 것은 오히려 교만과 죄를 더할 뿐이에요. 근데 지금 우리 한국교회에서 보여주고 있는 모습은 유대인의 모습과는 다른 부분이 많아요. 정말 교회가 이 교육에 집중할 때는 이 교육을 자랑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에요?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전하는 은혜의 통로로서 정말 값없이 주신 은혜, 빛, 은혜의 빚진 자로서의 사명으로 이 열심으로 교회에서 말씀의 수고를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요. 어떻게 보면 한국 교회에서 교육 중심의 교회들을 찾아가 보면 정말 은혜의 역사라는 것을, 이런 자랑을 하기 위한, 로마서에서 지적하는 자랑을 위한 가르침이 아니라 정말 은혜의 역사임을 보여주는 예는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들 주위에서도 특히 승리하는 삶 리더분들은 예, 그런 은혜의 역사 안에서 가르치는 걸 감사해 하면서 그것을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으로 알면서 값없이 하잖아요.
교회는, 한국 교회는 정말 이 모습이 너무나 아름답게 잘 잡은 것 같아요. 여기서 오는 영광과 특권 그리고 사명은 언제나 자랑하고 자부심을 가질 만합니다. 그러나 특권과 사명을 얼마나 더 잘 감당하느냐는 문제냐가 문제예요. 유대인들은 완전히 기대에 어긋난 결과를 가져왔어요. 두 번째, 유대인들은 생각하고 가르치는 것으로 율법을 완전히 실천하는 것을 알고 교만했어요. 신앙생활이 없는 신앙 고백은 공허한 고백이요, 삶이 없는 신앙은 부도난 신앙입니다. 또한 선행이 없는 신앙 고백은 남을 속이는 것입니다. 특권은 심판의 면제 조건이 아니라 강화 조건이에요. 이 부분이 중요한 거였거든요. 이것은 오히려 우리를 강화시켰어요. 우리가 더 분명하게 알게 했어요. 유대인들, 바리새인들, 바리새인적 성도들은 이만하면 만점이라는 특권의식을 가지고 있었지만 하나님의 채점에서는 빵점이었어요. 하나도 오히려 알면서도 행하지 않는 괘씸죄가 더 들어가는 것이죠. 세 번째입니다. 종교의식은 종교적 의미를 담은 그릇이요 의복과 같으나 마음과 의식이 일치하지 않을 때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시작은 했는데 완성시키지 못하는 그런 모습 속에 살고 있어요. 진단은 했는데 아직 회복은 안 된 모습 속에 있어요. 진단하는 게 중요하긴 하지만 진단하는 게 끝은 아니에요. 치료까지 가는 게 끝이거든요. 그러면 그 치료로 어떻게 가느냐를 우리가 로마서에서 보는 거예요. 유대인들의 할례는 하나님의 백성의 증표요 심판 때 호의를 베푸신다는 언약의 표지로 보았어요. 그러나 내용이 없고 외형적인 종교의식은 더 큰 심판의 대상이 된다는 사실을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자, 살펴보기 정단 여러분들 카페를 통해서 다시 한번 체크를 해주시고요. 자, 적용입니다. 현대사회에서 하나님에 대하여 말하는 것이 믿음에 대하여, 구원에 대하여, 복음에 대하여 가르치는 것이 터부시 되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만연해 있음을 봅니다. 그 원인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특히 이십사 절과 연결해서 나타난 현상을 엄지 살펴봅시다. 왜 이십사 절을 콕 집었을까요? 오히려 하나님을 욕되게 만들었어요. 뭐 한 거예요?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하지 않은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질서를 인정하지 않은 거예요. 알면서도 거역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방 민족 중에 하나님의 모욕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이젠 정말 잘못된 생각과 사상을 가지게 만드는 거거든요. 말씀을 받은 자가 하지 않으면, 하지 않으면 결국 다른 사람들은 더더욱 하지 않는 거예요. 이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해야 되는 사람이 하지 않으면서 다른 사람이 할 거라는 생각은 정말 어리석은 생각이에요. 거의 가능성이 없는 생각이에요.
예전에 어떤 중요한 일을 하시는 분이 있었는데 그분이 이제 아침 식사를 잘 못 챙겼어요. 근데 이제 워낙 중요한 일을 하니까 일터에서 챙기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 챙기는 사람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가족 중에 한 명이 그 부분에 대해서 되게 분노를 하더라고요. 어떻게 챙기질 않냐고. 근데 솔직히 가족들도 챙기지 않았는데 다른 사람이 챙겨줄 거라고 생각하는 거는 예, 어리석은 생각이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인정할 거라고 생각하는 건 어리석은 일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을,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전하는 것을, 하나님을 아는 지식 안에서 하나님이 이루시는 역사의 증언이, 증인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구속사의 게시판이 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이번 주 묵상할 제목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에 대하여, 죄인에 대하여 우리가 가져야 될 자세는 무엇입니까? 자, 우리도 하나님의 기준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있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우리가 재판장의 자리에 있는 거 아니에요. 우리도 이 말씀 앞에 있어요. 그러면 우리에게 먼저 무엇이 드러나요? 우리에게 있는 죄가 드러나고 우리도 죄인이라는 걸 인정해요. 죄인이 죄인을 심판할 수 없고 죄인이 죄인을 구원할 수 없어요. 결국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로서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잊지 말았으면 합니다. 말씀을 기초로 기도하기를 통해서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을, 성경을 주시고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복음의 일꾼으로 세워주셔서 지혜와 거룩과 의를 통해 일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모든 것을 알고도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관념에 빠져서 말로만 행한다 하고 도리어 거역하는 삶을 살지 않게 하여 주소서. 우리 때문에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그리스도의 복음이, 성령의 역사가 모욕당하는 일이 없게 하여 주소서. 오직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성령의 역사를 통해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가 나타나게 하여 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